예.
마무리까지 김 쫙 얹어서 먹으면 더 맛있고요.
음, 음,
아, 이 김은
네.
예,
고객님 진짜 저 강력 추천이에요.
예,
너무 맛있어요.
왜냐면 제가 방송 전에 회의 때 제가 이 김을 먹어보고 난 다음에 저희 지금 저기 선물 하나 보냈죠.
예,
저희 집 샀죠.
주문 진짜 많이 하셨죠?
저희 엄마 샀죠. 네 명이 샀어요. 네 명 걸 사고 저도 지금 막 선물 보냈거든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 강력 추천이에요.
네. 음.
자, 집에서 불 조금만 줄일까 보다.
네.
이렇게 왜 우리 만두 아직도 남아있는 거 있어서 이렇게 끓이거나 할 때가 있잖아요.
떡 좀 남아있는 거. 네네네.
그럴 때 이렇게 해서 끓이시고 김가루
정말 그리고, 그리고 주인공은 저는
음,
듬뿍, 김 듬뿍.
이렇게 먹을 때 약간 김국 먹듯이 그냥 가득
아,
네,
가득 가득 이렇게 이거 너무 맛있더라고요, 사장님.
예. 김국 끓여도 돼요.
네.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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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에 굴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굴국을 끓이면서 제가 거의 김국처럼
예,
맞아.
김굴국을 끓였는데 너무 맛있어.
매생이국 마냥 푹
어,
예, 예, 예.
해가지고.
맞아, 맞아.
음.
그렇게 해서 먹었거든요.
예. 김도 해초기 때문에 매생이처럼 좋은 이렇게 예, 성분이 있어요.
네. 국물이 시원하더라고요.
예.
네.
저는 이건 정말 다른 거, 다른 거 다 차치하고
네.
음,
그냥 요거, 요거,
이 김이 너무
음,
요거 김만, 김만 해서.
맛있어. 맞아.
음, 음.
음!
어때요? <laughs>
이게 물에 들어가도
네.
예,
그 숨이 안 죽어요.
음.
힘이 안 죽어요. 이게 계속 오돌오돌오돌 아닥아닥 하다가 근데 저는 이게 평소에 먹던 보다, 먹던 그 곱창 돌김보다 훨씬 더 맛있게 느껴지는 이유가 제대로 구우셨어요.
그러니까요.
예,
어, 두 번을 구워서, 그러니까 이것도 너무 오래 둬도 안 되고 너무 높은 온도도 안 되고 적당한 온도로 두 번을 살짝살짝 이 노하우가 있으시잖아요.
향도 그대로 살아있고. 맞아. 와. 음.
예.
자, 통영삼 순식간이죠.
순식간에 꼽아야 돼요. 순식간에. 예.
그 순식간에.
순식간에.
우다다.
순식간에 후닥닥 꼽아야 된다. 그냥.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바로 보내드리니까 고객님 오늘 정말 저희 믿고 한번 해보세요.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네네.
다양한 요리들도 있겠지만 사실 이 김은 제 맛을 느끼시려면 그냥 생긴 그대로를
어, 어, 예. 예.
그냥.
한번 입에 딱 느껴보세요.
네.
저희 아예 무료 체험이 있잖아요.
음, 음,
무료 체험 한 봉 총 열 장의 이 곱창 돌김, 그냥 음. 돌김 아니죠? 두 분, 두 번 구운 통아지메 이 비법이 들어가 있는 백삼십 매 중에서 열 장 드셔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으니까 상담원 연결 어렵습니다.
음, 음, 음.
자동 주문 쪽으로 첫 주문 받겠습니다.
이거는 맹걸로 드셔야 돼.
가까이 다가와 향기만 주고서 차갑게 변해버린 사랑의 까멜레오.
설익은 가슴을 가슴을 젖어놓고 떠나가는 까멜레온.
저희 지금 입마, 입 안에서 그 김에 저는 김이 향이 이렇게 끝에 은은하게 단맛까지 감칠맛이 도니까 이 김이 그래서 그 딱 먹어본 사람들이 막 컬처 쇼크다 할 정도로
음. 향이 느껴져요. 음. 예. 예.
맞아요.
맛있구나. 뭐 집에서 김 무침을 하시거나 뭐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지만 저는 그냥 생김을
음.
음.
예.
받자마자 봉투에서 꺼내서 한번 드드득 뜯어가지고 손으로 쭉 찢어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아, 너무 맛있어요.
원래 곱창 돌김이 정말 진미잖아요.
예, 예, 예.
김 중에 김이라고 불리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먹었던 그 곱창 돌김이랑은 진짜 차원이 다른 게, 아니 저희 지금 통아지메 그
달라요. 네.
예.
죽도시장에 사장님 나오셨는데요. 사장님 이거 두 번 구운 게 저는 진짜 너무 신의 한 수 같아요.
신의 한 수야.
네. 아, 너무 맛있게
예,
예.
구우셨던데요.
예.
네.
이러니 삼십 년을.
그니까요.
네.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어.
조금만 어떻게 맛있게 구우셨는지.
조금만 비밀일까요?
네.
<laughs>
비밀.
<laughs> 네, 끝입니다. 네, 더 이상 질문 안 할게요.
정말 아까 제가 듣기로는 순식간에 정말 이렇게 살짝살짝 두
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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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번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그 이상을 구워도 이거 아니고요.
음. 맞아요.
그 아래로 구워도 이거 아니고 딱 요거는
음.
예.
통아지매만 하실 수 있나 봐요.
맞아요. 네.
자, 삼십 년 전통의 죽도시장 통영상회의 통아지메 곱창 돌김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통아지메 이거 김이요. 정말 그 좋은 데서 왔다고 들었는데 이게 신안김이 그렇게 또 유명한가요?
네. 그렇지요. 청정해역이잖아요.
네네.
그리고 신안이 갯벌이 유명합니다.
음.
그리고 갯벌에서 이게 밀물적인 지주식 김이거든요. 그래 밀, 그렇죠.
아, 이게 옛날 방식이라면서요?
예. 밀, 밀물 때는 물속에 잠겨요.
아.
예.
근데 이게 썰물로 돼가지고 물이 싹 내려가면 또 햇빛을 봅니다.
어, 그렇구나.
아.
얘가 그거를 계속 반복하면서 반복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이게 단감, 단맛, 이게 그냥
예.
아,
단맛이.
단맛, 예.
그래서 다른구나.
단맛이 굉장히 감칠맛, 단맛 이런 게 여기서 나오는 거지. 이게 천년의 맛이라니까요.
예. 네.
예.
어.
예, 예.
그러면서 이게 원초가 다른 김의 품종이 섞인 게 아니라 저희가 보여드리는 건 곱창김만, 그러니까 그게
음. 네. 네.
맞아요.
네, 그렇죠.
품종이 다른 것도 전 사실 처음 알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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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요렇게 곱창김만 가지고 저희가 해드리기 때문에 고객님, 이 뭐 시중에 나왔더니 뭐 돌김도 있고 무슨 김도 있고 저도 사실은 김은 다 똑같은 줄 알고 살았는데
음, 음. 예.
네.
지금 보시잖아요.
예.
다릅니다.
예, 예.
예.
저희 평소에 김밥 쌀 때라든지 집에서 했던 김은 저 납작하게 많이 봤었잖아요.
네.
네.
똑같이 백삼십 장인데 이렇게 달라요.
네.
구불구불하니까 제대로 구웠으니까 이렇게 두께감이 달라지는데 김은 솔직히 씹는 식감 반 고소함 반이잖아요.
그쵸?
씹는 식감이 무슨 고기 먹는 것 마냥 쫄깃쫄깃
음, 음.
네.
오돌오돌하고 아까도 제가 사장님께 살짝 그
꼬들꼬들한 맛이 많이 나지.
그쵸?
예, 예, 예.
말씀드렸는데 저희 시댁도 그 남도 쪽이에요.
예.
네, 네, 예.
저희 시어머니는 곱창김밖에 안 드세요.
아, 예, 그렇죠.
어머,
아니 식감이 너무
<laughs>
그렇구나.
맛있어요.
잡술 줄 안돼. <laughs>
그러니까 입맛 좀 아시는 분들은
저희 집은
예,
그렇게 드세요.
경상도 쪽인데 저희
예, 예.
응, 응.
친정엄마 곱창김이 먹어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드셔보시고 나서는
아, 음,
예, 예.
야, 이거 나 하나만 주문해줘라. 정말 너무 맛있어요.
음.
자, 고객님 지금 상담원 연결이 너무너무 어려운 상황입니다. 집에 애들 진짜 밥 안 먹어도요.
네, 네.
해외여행 가서 밥 안 먹어도 김은 싸가면 딱 먹는다 할 정도로 온 가족이 다 즐겨 드시는 게 또 김이잖아요. 근데 김 중에 김이라고 불리는 이 곱창김, 오늘 제대로 나온 또 구워서 나왔기 때문에 집에서 번거롭게 굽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네.
저희가 보여드리는 이 구워 나온 곱창 돌김은 올해 딱 한 번만, 저희 딱 한 번만 방송하고 앞으로 없습니다. 너무나도 귀해요. 자, 그러니까요.
올해는 귀해요. 올해는 김이 작황이 안 좋고 또 이게 뿅김, 아, 우리 이게 뿅 가는 이게 우리가 <laughs> 우리가 이거 뿅 간다고 이게 곱창
음,
너무 맛있어서.
돌김을 뿅김이라 했거든요.
뿅김이라고, 예.
너무 맛있다고 그렇게 했는데 이 김이 생산되는 계절에 이 올해는 그 작년이지 그러니까 가을에 태풍이 신안 쪽에 서해안 쪽으로 해가지고 동해안으로 빠지는 게 두 번 갔어요.
음. 아, 맞아요.
예, 그러는 바람에 좋은 김이 전부 다 떨어져 나가고 이래가지고
아이고.
네.
물김값이 많이 오르고 김값도 많이 올랐어요.
얼마나 속상하셨을까.
네.
예, 오르기도 하고 좋은 김도 많이 귀하고 이랬어요.
예.
예, 예.
저희는 그런데도 아주 좋은 것만 고르고 골랐고요.
네네.
오늘 이 시간에 정말 잘 골라서 나온 걸로 그것도 맛있게 구워서 드리겠습니다.
네. 네, 진짜 맛있어요.
자, 그러니까요.
예.
저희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저희가 무료 체험을 준비했어요.
맞습니다. 무료 체험 한 봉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예.
한 봉에 안에 열 장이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자동 주문 들어오시면 삼만 구천구백 원.
그리고,
예.
네, 사장님.
예, 예, 예.
네, 네, 네.
예, 예. 그리고 또,
네.
네.
이게 애기들 있잖아요. 열나들.
음.
음.
집에 열나들 있을 적에 간식 달라 하면은 과자 같은 거 주지 말고 요걸로 전화하면 아들한테도 좋고 또 이게
예. 어.
어.
전혀 이렇게 기름 소금이 안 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손에 묻는 것도 없고
예, 예.
네.
그리고 이게 오래돼도 이렇게 괜찮잖아요. 이게 기름 소금 안 된 상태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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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무리 놔놔도 변질이 안 가거든요.
어.
음.
뭐 이렇게 뭐 다른 걸 넣어서 변질이 안 가는 게 아니고 이게 자체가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게 무균으로 이게 포장이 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놔놔도 변질 안 되는 데다가 이게 애기들한테는 너무 좋고 크나가는 애기들도 좋고 노인네들도 예, 예.
아, 우리 어르신들.
예, 예.
네.
노인네들 진짜 이거 뭐 다른 거 기름 들었는 거 아깝다고 선물 들어오면 아깝다고 놔놔고 쩔일 대로 쩔일 대로 해가
음.
막 이 년 못 끼고 삼 년 못 끼고 막 그러대, 예.
묵거든. 어. 아이고 그러면은 안 돼. 예. 그러면 이거 이거로 가지고 묵어놔 놓으면은 응.
그러니까요. 예. 정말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절대 응. 응.
네, 네.
자, 고객님 지금 주문하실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응. 응. 응.
이백여 분 이상 지금 동시에 주문하고 계신 상황인데 지금 한, 지금 한 팩당, 한 봉당 열 장씩 들어있고요.
예. 예.
지금 납작한 것도 백삼십 장, 곱창 돌김도 백삼십 장.
네.
아예 다른 거 보이시죠? 먼저 드셔보실 수 있게 저희가 아예 한 팩을 무료 체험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고객님 이 시간에 맛 좀 보세요.
응. 응.
자, 이백오십 분 동시에 주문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안녕 안녕 내 사랑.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꽃모자를 쓰고 사진을 찍어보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네, 바로 이곳 깨끗한 바다를 가지고 있는 신안이 오늘 보여드리는 곱창 돌김의 이 고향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물속에서, 그러니까 물이 차면은 물속에 있다가 물이 또 빠지게 되면 햇빛 보다가 물을 또 있다가 햇빛 보다 이렇게 해서 더욱더 왜 튼튼한, 튼튼하면서도 굉장히 더 단맛이 도는 그런 김이 생산이 된다고 해요.
네. 맞아요. 네, 지금 저희가 일반 김 백삼십 매와 저희 바나, 보내드리는 이 곱창 돌김 두 번 구운 거 요거 백삼십 매 똑같이 비교하고 있는데요.
네.
두께 차이가 엄청나죠.
어마어마해요. 예, 예.
엄청나죠. 그러니까 이게 이 두툼하면 두툼할수록 고불고불 고불하면 그럴수록 이 식감 자체가 되게 꼬들꼬들하니 너무 맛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사장님께서 왜 얼라들한테 먹여 막 이러셨잖아요.
어, 예.
사장님, 저희 애기는요 지금 이십칠 개월인데 너무 잘 먹어서 제가 숨겨요.
그러니까.
이것만 <laughs> 먹어서.
아, 정말? <laughs> 정말 저도 집에서 아예 저희 그 시-, 저희 친정엄마가 그렇게 요즘에 주정부리를 하세요.
어. 어.
그래가지고 이거 김을 딱 썰어가지고 도시락 통에다 넣어서 식탁 위에 올려놨더니 오며 가면서 이거 진짜 금방 이렇게 드시는데 뭐 기름칠을 한 것도 아니고 소금이 든 것도 아니니까 그냥 건강하게 입 이렇게 또 심심할 때마다 먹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음. 금세 동나. 응. 함부로 뜯으면 안 돼. 예. 어. 어, 어. 근데 입에 이게 착착 달라붙는 게 사장님 이거 구우시는 비법 조금만 더, 조금만.
네. 조금만, 약간만.
아까 뭐 후다닥 이거 그거 조금만 해주세요.
<laughs>
네. 네.
이게 최하로 이백삼십오 도에서 이백사십 도 되는 그
네.
이거 적어야 돼.
아, 이거는 너무 알려주시는 거 아니에요?
온도에서 어, 어, 거기서 순식간으로 이렇게 한번 싹 굽어내면 이게 롤로 의해 가지고 돌아가요.
예, 예. 예, 예.
아.
예. 그리고 이게 굉장히 그 해석 공장에서 하기 때문에 깨끗하게, 예, 손님들이 믿고 드실 수 있는
음,
어.
그런 아주 깨끗한 공장에서 이렇게 굽어내는데, 중요한 거는 두 번 굽었을 적에 식감이 훨씬 좋다는 거.
네.
예, 예.
좋구나.
두 번 굽었을 적에 훨씬 보존이 더 잘 된다는 거.
예, 예.
예, 두 번 굽으면은 또 보통 우리 주부들이, 깐깐한 주부들이 아, 세균이 있을까 봐 걱정하잖아요.
음.
그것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그 고온에 순식간에 굽기 때문에. 예.
이게 진짜
후다닥 하니까.
예.
지금까지 삼십 년 이상을 이렇게 해오시면서 개인적인 경험을
예.
그렇죠.
지금 이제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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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주신 거예요.
삼십 년 하셨대요.
예.
자, 이제 시간은 이십팔 분 정도 남아있는데 저희 상담원 연결이 지금 계속 어렵고 있습니다. 어, 많이 지금 기다리게 돼서 너무 죄송하고요.
예.
기다리지 않는 자동 주문 전화 연결하시죠. 저처럼 지금 주변 분들 선물하시려고 하시는지 여러 세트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저도 네 세트 사서 들어왔거든요. 고객님 시간은 이제 이십칠 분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드셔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게 저희가 무료 체험 한 봉이 있으니까 요거 열세 봉 중에서 하나 다 드셔보시고요. 맛없으면 저희한테 연락 주세요. 반품 환불 도와드리겠습니다.